엄마, 혹시 백화점 가셨다가 금 화장품 샘플 받아오신 거 있죠? 집에 두고 이거 비싸 보이는데 언제 써볼까 하시다가 서랍에 그냥 쌓여있는 거요. 제가 작년에 효도 선물로 사드린 금 크림도 아까워서 특별한 날에만 하시면서 거의 안 쓰고 계시잖아요. 그거 보면 제가 속상해요. 엄마 드리려고 산 건데. 그런데 육 개월 전에 우리 이모 만났을 때 깜짝 놀랐어요. 피부가 확 밝아지셨더라고요. 이모한테 물어봤더니 언니가 작년에 사준 금 크림 그거 매일 바르기 시작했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엄마 걱정돼서 직접 찾아본 금 화장품의 진짜 효과, 그리고 엄마 나이에 맞는 똑똑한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오늘 저녁부터 바로 써보세요. 엄마, 금 화장품 이야기 나오면 항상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정말 효과 있어? 금이라서 비싼 거 아니야? 그냥 상술 아니야? 엄마, 나이에도 맞아? 젊은 사람들이나 쓰는 거 아니야? 우리 피부는 다른데. 너무 비싼데 돈 아깝지 않아? 요즘 금 화장품 가격 보면 십만 원, 이십만 원씩 하는데 엄마는 아까우시잖아요. 제가 이 세 가지 속 시원하게 답해드릴게요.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엄마, 금 화장품 효과 있어요. 단 조건이 있어요. 제대로 알고 쓰셔야 한다는 거요. 엄마, 나이 들면서 피부 고민 있으시잖아요. 아침에 거울 보시면서 아유, 얼굴이 왜 이렇게 칙칙해 하시고 팔자주름 보면서 한숨 쉬시고 크림 발라도 예전처럼 안 들어가는 것 같아 하시는 거 다 알아요. 여름만 되면 얼굴 빨개지고 따갑다고 하시고요. 엄마, 이게 다 나이 들면서 피부가 변해서 그래요. 오십 대 넘어가면 피부가 이렇게 바뀌거든요. 콜라겐이 급격히 줄어요. 그래서 처지고 주름이 깊어지는 거예요. 수분 잡는 힘이 약해져요. 그래서 건조하고 각질 일어나는 거고요. 예민해져요. 그래서 사소한 자극에도 빨개지고 따가운 거예요. 재생이 느려져요. 상처나 트러블이 오래 가잖아요. 자, 그럼 금이 엄마 피부에 뭘 해주는지 말씀드릴게요. 첫째, 피부를 진정시켜줘요. 엄마, 요즘 나온 금 화장품은 예전 금박이 아니에요. 눈에 안 보일 정도로 아주 작은 나노 금이거든요. 이게 피부를 진정시켜서 빨개지고 따가운 걸 가라앉혀줘요. 엄마처럼 피부 예민해지신 분들한테 딱 좋은 거예요. 둘째, 피부 노화를 늦춰줘요. 자외선, 스트레스, 미세먼지. 이런 게 피부를 늙게 만드는 활성산소를 만드는데요. 금이 이 활성산소를 줄여주는 항산화 작용을 해요. 쉽게 말하면 피부 늙는 속도를 조금 늦춰주는 거죠. 셋째, 콜라겐을 지켜줘요.
엄마, 콜라겐이 줄어들기도 하지만 남아있는 것도 손상되거든요. 금이 콜라겐 망가지는 걸 막아준대요. 엄마, 그런데 중요한 점이 있어요. 금이 주름을 싹 없애주거나 이십 년 전 피부로 돌려주는 건 아니에요. 금은 돕는 성분이에요. 진정시키고 노화 늦추고 콜라겐 지키는 걸 도와주는 거지 마법은 아니라고요. 엄마, 이거 이해하시고 쓰시면 실망 안 하세요. 엄마, 홈쇼핑 보시면서 혹하셨죠? 클레오파트라가 매일 밤 순금 마스크 썼대요. 금의 음이온이 피부 독소를 빨아낸대요. 골드팩하고 화장솜 보면 시커멓게 나오는 게 독소래요. 엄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런 건 좀 과장이에요. 옛날 책에 금이 좋다고 나오긴 하는데 매일 밤 순금 마스크는 요즘 광고에서 부풀린 거예요. 그리고 금이 독소를 빨아낸다는 건 과학적으로 증명된 게 아니에요. 화장솜 시커멓게 나오는 건 각질이랑 화장 잔여물, 먼지가 다 껴나온 거예요. 그럼 효과 없는 거야? 아니에요. 효과는 분명히 있어요. 단지 광고처럼 독소 배출, 혈액순환 삼백 퍼센트 증가 이런 식은 과장이고요. 실제로는 제가 말씀드린 진정, 항산화, 콜라겐 보호 효과가 있는 거예요. 엄마, 과장 광고 믿지 마시고 실제 효과만 기대하세요. 엄마, 금은 비싸고 귀한 거니까 당연히 안전하겠지 하시죠. 근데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특히 엄마처럼 피부 예민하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순도 확인하세요. 엄마가 끼시는 금반지 십사 케이, 십팔 케이 있잖아요. 이런 건 구리나 니켈이 섞인 거라서 피부에 닿으면 알레르기가 날 수 있어요. 화장품 금은 대부분 순도 높은 금을 아주 작은 입자로 만든 건데 그래도 사람마다 반응이 다를 수 있거든요. 처음 쓸 때 꼭 테스트하세요. 팔 안쪽에 조금 발라보세요. 하루 기다려보시고 빨개지거나 가려우면 얼굴에 쓰지 마세요. 이런 때는 특히 조심하세요. 엄마가 금속 알레르기 있으시면, 아토피나 심하게 예민한 피부라면, 피부에 상처나 염증 있으시면 이럴 땐 피부과 선생님께 먼저 여쭤보고 쓰세요. 그리고 금크림을 많이 쓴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적당량을 꾸준히 쓰는 게 제일 좋아요. 엄마, 이제 실전이에요. 백화점 가셔서 어떻게 고르실 건가요? 첫째, 이십사 케이 순금 이것만 보지 마세요. 엄마, 금 들어있다는 것만 보지 마시고 전체 성분표 보셔야 해요. 보습 성분 들어있나요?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 같은 거. 진정 성분 들어있나요? 센텔라, 병풀 같은 거. 항산화 성분 들어있나요? 녹차, 비타민 같은 거. 금 플러스 이런 성분들이 같이 있어야 제대로 효과 봐요. 둘째, 숫자에 속지 마세요. 콜라겐 오십 퍼센트 증가, 주름 개선 팔십칠 퍼센트. 이런 숫자는 실험실에서 나온 거예요. 엄마 얼굴에 똑같이 적용된다고 보장 못해요. 셋째, 엄마 피부 타입 먼저 생각하세요. 엄마는 건성이니까 크림이나 오일 타입이 좋아요. 만약 지성이시면 가벼운 에센스.
예민하시면 향료 없는 거로. 금 들었다고 다 엄마한테 맞는 건 아니에요. 넷째, 가격이 전부가 아니에요. 셋째, 엄마, 비싼 게 좋긴 한데 십만 원짜리가 삼만 원짜리보다 세 배 좋은 건 아니에요. 금만 들어있고 다른 성분 무시하면 돈만 아까워요. 다섯째, 샘플부터 써보세요. 백화점 가시면 샘플 받으세요. 일주일 써보고 피부 좋아지는 거 느껴지면 그때 사세요. 금 에센스 제품을 샀어요. 이제 어떻게 써야 할까요? 아침에는 세안 후 스킨, 금 에센스, 보습크림, 선크림 순서로 쓰세요. 엄마, 중요해요. 금 제품 바르고 선크림 꼭 바르세요. 자외선 차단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저녁에는 클렌징 후 스킨, 금 에센스, 금크림 또는 영양크림 순서로요. 밤에는 피부 재생이 활발하니까 영양크림 듬뿍 발라주세요. 일주일에 한, 두 번은 금 마스크팩도 좋아요. 특별한 날 전날이나 피부 피곤해 보일 때 금 마스크팩 하세요. 주의하세요. 금 제품을 너무 많이 겹겹이 바르면 피부가 답답해해요. 에센스 하나 플러스 크림 하나 정도가 딱 좋아요. 엄마, 정리할게요. 금 화장품은 엄마 나이 피부에 분명히 도움돼요. 진정, 항산화, 콜라겐 보호. 이런 효과들 실제로 있어요. 하지만 마법은 아니에요. 과장 광고는 무시하시고 엄마 피부에 맞는 거 골라서 꾸준히 쓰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엄마, 제일 중요한 거요. 화장품보다 더 중요한 게 충분히 주무시는 것, 물 많이 드시는 것, 스트레스 안 받으시는 거예요. 금 화장품은 이런 기본 위에 플러스 알파를 해주는 거예요. 엄마, 오늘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고 서랍에 있는 그 금크림 오늘 저녁부터 꺼내서 쓰세요. 삼 개월 후에 거울 보시면 분명히 달라진 거 느끼실 거예요. 엄마가 피부 좋아지셔서 자신감 찾으시는 거 보고 싶어요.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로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사랑해요, 엄마.